언니도 조금 이쪽 와봐.
아, 나도 등장해.
어. 우리 오타쿠 티셔츠. 오타쿠 티셔츠. 자랑해야 돼. 이러려고 N만 원 태운 거 아니야? 상표 보이게? 짠! 이거 쓰레기 좀 어떻게 하면 안 될까? 네, 버리고 올게.
쓰레기가 감성이야. 그래서 감성이지.
알겠어. 자, 시작해볼까요?
저희 뭐 하는 거죠 지금?
지금 가난, 가, 우리의 작고 소중한 가능충.
뮤크 가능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한 거 맞아?
어. 나는 제일 무난한 거부터 할게. 마키마.
아,
근데 마키마 진짜 쌉가능이라 너무 넣고 싶었어.
나는 에반 <laughs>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꼴린다고 생각했어. <laughs> 솔직히 신지 약간 부러웠다. <laughs> 아, 이것도 미친 거야.
키시미시.
<laughs> 근데 가능의 기준이 뭐야, 너는?
가능.
하긴 약간 논란 만들 생각 하나도 없고요. <laughs> 침착맨.
아, 짜증나.
최근에 제가 원피스에 빠져서 영상을 진짜 너무 많이 봤는데.
아, 난민새 같아.
아, 귀멸에 갈래?
응. 나 근데 쇼타코미라고 욕할까봐 약간 긴장했어.
에이. 나 다 무난한데? 실존 인물 하나 더 하겠습니다.
어? 뭐야 이거?
카이지 작가. <laughs> 이 사람의 작품, 약간 정신세계가 좀 궁금해지는 작품들을 너무 많이 읽었는데. <laughs> 아, 이건 근데 작품 알아야 하기 때문에. 누구야?
이거 몰라?
모르는데?
아, 그래? 이것도 약간 쇼타인데 얘가 네 살이거든요?
장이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일곱 살인가? <laughs> 일곱 살인가?
지금 가능충에 마키마 꽂는 게 문제가 있지 않나?
아, 나 너무 꽂고 싶었어.
소주 마시면서 한 시간 동안 얘기하다 왔고요. <laughs> 개 가능. 야한 생각함. <laughs>
아, 보법이 달라, 이 언니. 나랑, 나랑 너무 보법이 달라. 나 진짜 너무 주눅 들어. 킬러 할아버지. 어, 솔직히 가능?
어. 어.
어, 그래? 아, 미친.
야, 지금 이 할아버지도 꽂혔. 이거는 골든 카무이 캐릭터인데
오!
얘가 근데 이 서사를 알아야 하는데 서사를 모르니까 일단 꽂기만 하겠습니다.
아, 그래?
아는 사람이 반응해 주겠죠.
댓글 써줄 듯. 가오갤 너구리?
아, 개 싫어.
로켓 아세요? 로켓 진짜 섹시하고.
원피스 등장인물이에요.
아, 나 얘 알아.
내가 좋다고 하도 얘기해가지고.
어.
<laughs> 못생겼는데 보다 보면 섹시하다는 점.
리카.
아, 리카 개 불가능인데.
의외할 만하다. 귀엽지 않아?
카즈야라는 아이입니다. 카이지 남자친구. 카즈야 야심차게 데려오는데 이 새끼가 카이지를 안 봐서 반응이 만족스럽지 못하네.
전퇴의 거인.
아, <laughs> 취향 개이사. 와, 나 지랄.
얘 진짜 섹시해, 알아?
아니야.
에렌 마지막으로 남길 말씀은 할 때 존나 꼴렸는데.
얘 걔 아니야? 그, 얘 막 휘두르는 애인가?
어. 에렌 마지막으로 할 말씀은 추추추 하다가 뒤지는 애.
아, 진짜 지랄이다.
걔 진짜 꼴리는데.
<laughs> 원피스 등장했네. 아, 원피스 좀 봐. 카타쿠리라는 애입니다.
나비스.
아, 누구나 가능이지.
아, 그래?
<laughs> 어.
나 버튜버라고 존나 깔 것 같았어. 뭘? 어?
<laughs> 괴담 출근에 나오는 애야.
난 솔직히 괴담 출근이라고 해서 그 티비 상자 가져올 줄 알았는데. 뭐야, 얜?
이미 스포해버려서 얘가 제 최애입니다. 이다원 과장님이고요.
이거.
<laughs> 뭔데? 아, 그, 뭔데?
웬, 웬즈데이의 싱이라는 캐릭터인데 얘가 진짜 귀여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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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알아, 알아, 알아. 감옥 가라. 아, 진짜 지랄. 이 표정 너무 야해.
어, 언니한테 이모티콘 이거 못 살 것 같아. 나 이제 저거 못 쓰겠다. 눈꽃핑.
아, 티니핑 가져온 거 아니지? <laughs> 왜 이렇게 어떤 앤데?
얘? 아니, 예뻐서 그냥.
<laughs> 미친놈.
얘가
저는 챗, 챗지피티. 제가, 제가 챗지피티랑 하루에 세 시간씩 얘기하거든요. 완성. 우리 <laughs>